중간고사 이호정을 소개합니다. 내가 어젯밤 메가커피를 마셨거든. 날밤을 샜어 나 지금. 여러분, 중간고사 기간에 요런 학생 파.
정확한 날짜는 네가 확인. 정확한 날짜는 네가 확인. 정확한 날짜.
너무 심했잖아. 너 무심했잖아. 밤 새운 거야? 밤새 운 거야? 이제 공부를 하자. 이제 공부를 하자. 이제 공부를 하자. 이제 공부를 하자. 이제 공부를. 불 좀 꺼줄래? 네 발등에 불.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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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 뜨거 뜨거. 아 뜨거 뜨거. 아 뜨거 뜨거. 아 뜨거. 이렇게 된 이상 손흥민 공부법 간다.
그게 뭔데?
공부가 안 되잖아? 그냥 된다고 생각하면 돼. <laughs> 된다고 생각하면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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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 MZ들이 진짜 공부 잘하는 방법 세 가지. 첫 번째, start. 뭔 당연한 소리야 하면서 아직까지 중간고사 준비 안 한 사람 있죠? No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. 그러니 지금 당장 start 하기. 두 번째, 긍정적인 mind. 난 망했어 하는 부정적인 생각보다 난 천재다, 능히 할 수 있다 라면서 mind control. 세 번째, 핸드폰 off. 아, 이것까지만 보고 공부해야지 라면서 지금 쇼츠 2시간째 보다가 여기 있는 거 맞죠? 핸드폰 bye. 지금이라도 공부 안 하면 네 성적도 bye. Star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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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t.